바로 이 고상록 변호사가 이와 같이 이 제보자의 따님에 대해서 소장을 날린 그 바로 다음 날 새벽에 굉장히 의문의 전화가 옵니다. 이 전화 이후에 바로 제보자는 길거리에서 한국인과 중국인에게 피습을 당했습니다. 자, 불 좀 꺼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보세요?
네네.
아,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한국인데요.
한국이요? 누구시죠? 여보세요?
어, 혹시 선생님이세요? 누구요?
맞아요.
예, 예. 네, 다름이 아니고, 그, 따님 관련해서
예. 예.
저희가 이제,
아니, 뭐 있어요, 우리 애가?
저희가 지금 사람이 미국에 가 있는데,
뭐 어쩌려고 근데? 협박한 거예요?
아니요, 협박하는 게 아니고, 그런 협전을 많이 받으세요.
아니, 전화한 이유가 뭔데요?
아니, 저희도 대충 지금 뭐, 그, 죽은 애가
누가 죽었는데?
그 선생님한테 좀 저거 다 털어놓은 것 같더라고요.
아니, 뭐 무슨 소리 하는지.
그러니까 이제 좀 알아보고 있는데,
혹시 뭐, 골드 쪽에서 연락한 거야?
아니요, 골드매너는 아니죠. 골드면 제가 골드라고 하죠. 어떻게 그 면에서 좀 저희가 그거를 좀 가져올 수 없을지
아니, 뭘 관련돼서 갖고 오는지는 모르겠고, 지금 여기 몇 시인지 아세요?
뭐 생각하시는 게 있으면 충분하게 얘기를 좀 해주시면은 저희야 뭐 상관없습니다.
아니, 뭐.
네.
아, 진짜 씨발놈들이. 이진호가 시켰냐?
아, 이진호 기자랑은 뭐 저희랑 관계없고,
내 전화번호 어떻게 알았지?
아니 전화를 하도 안 받으셔서 뭐 이렇게 전화번호를 하는 게 있다고 해서 한번 전화를 드려봤는데 연결이 됐네요. 네.
이 씨발놈아. 아니, 연결이 됐네요가 아니라, 너 나 알아?
이게 당당하지 못하니까 지금 발신번호 표시 금지한 거 아니야.
그 자주 연락 드릴 테니까 한번
뭘 자주 연락해. 그냥 내 눈앞에 와 그러면.
고민 좀 해보세요. 근데 뭐 저희도 그쪽 현지에 있는 친구들이 시간이 없어서 예, 고민 좀 해보시고
싹 다 추방시켜줄게.
내일도 한번 연락 드리도록 할게요. 예.
아, 이 뻔뻔한 새끼네. 너 누구냐? 아, 그냥 끊어라 이 병신 새끼야.
현지에 있는 친구들이 시간이 없어서 현지에 있는 친구들이 시간이 없어서 현지에 있는 친구들이 시간이 없어서.
예, 불 켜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실제로 저 말이 왜 소름이 돋냐 하면 이 통화 있고 4일 뒤에 바로 이 제보자께서는 출근길에 주차장에서 내리다가 칼에 목 부위에만 9차례 칼을 찔렸습니다. 그런데 이 두 명이 다행히 경찰에 체포가 됐는데 이 사람이 금요일 날 밤에 미국에 들어왔어요. 그런데 지금 이 통화에서 지금 현지에 가 있는 친구들이 시간이 없다 라고 말합니다. 실제로 고상록 변호사가 보낸 그 변호사들이 제보자, 즉 변호인에게 뭐라고 말했는지 그 녹취도 확보된 상태입니다. 뭐라고 말했냐? 제보자의 딸을 상대로 우리가 4억 5천만 원의 손해배상을 청구할 건데 김새론 녹취만 주면 4억 5천만 원 소송을 없던 거로 하겠다. 아울러 차에 지금 현금 20억 원이 있는데 4억 5천만 원 소송도 취하할 것이고 현금 20억을 바로 줄 거다. 대신 녹취를 주는 건 물론이고 행여 이 녹취가 다른 사람에게 유출될 수도 있기 때문에 내가 써준 대본대로 인터뷰를 하나 해달라. 여러분, 김수현과 이진호 패거리들이 이런 사람들입니다. 내가 써준 대본대로 인터뷰를 해달라. 그래서 어떤 대본이냐 라고 제보자의 변호사께서 물어봤더니 앞으로 김새론 관련 녹취는 모두 다 가짜다. 조작된 녹음이다. 라고 말해달라는 대본이었습니다. 하지만 제보자께서는 방금 전 보신 것처럼 그냥 무시하셨습니다. 그 결과 결국 목 부위에 9차례 칼이 찔린 것은 물론이고 이분께서 필사의 노력으로 킬러의 칼을 손으로 붙잡아서 지금 이분은 이따 이 부분도 우리 부지석 변호사님께서 자세히 말씀드릴 텐데 손의 신경이 상당 부분 끊어져서 장애 판정을 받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미 받았을지도 모르겠네요. 자, 저희가 너무 끔찍한 사진이라서 저희가 모자이크를 좀 심하게 했다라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어깨 쪽에 어떠한 상처 있는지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부분도 저희가 모자이크를 했습니다만 이거 바늘만 20바늘, 21바늘 정도가 됩니다. 어깨 쪽에만. 이런 식으로 목 부위에 무려 9차례나 칼에 찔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걸 보세요. 미국 현지 시간, 미국 동부 기준시로 저희가 말씀드리겠습니다. 2025년 4월 25일 금요일에 한국을 떠나서 미국에 입국한 킬러들이 있었습니다. 한 명은 한국인, 1992년생 이한구, 전라남도 광양시 주소지인 사람입니다. 또 한 명은 중국 국적의 조선족입니다. 아직 FBI가 피해자분에게 정확한 인적사항을 아직 알려주시지 않고 일단 이한구 한국 국적의 킬러에 대해서만 인적사항을 알려주셨습니다. 자, 그런데 입국하고 밤에 입국했습니다. 뉴욕 JFK 공항으로. 그런데 바로 몇 시간 뒤인 2025년 4월 26일 토요일 새벽에 이 바로 고상록 변호사와 관련이 있는 사람의 협박 전화를 바로 제보자가 받으셨던 겁니다. 자, 그 다음에 4월 25일, 4월 30일 수요일 바로 오전 9시에 길 한복판에서 전라남도 광양이 주소지인 1992년생 이한구와 중국 국적의 조선족이 제보자에게 칼을 흉기로 여러 차례 찌르는 살해를 시도했습니다. 심지어 제보자의 가방도 이자들에게 빼앗겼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경찰이 이 둘을 체포했는데 경찰이 확인한 결과 범행 직전 범인의 핸드폰에서 이진호와 아주 가까운 이진호 관련자의 통화 기록이 있음이 경찰 수사 결과 드러났습니다.
제보자에게 제보자를 살인하려 한 범죄자들이 살인 행위 직전에 바로 이진호 관련자와 통화를 했다는 사실을 미국 경찰, 이제는 FBI 수사로 넘어간 그곳에서 확보했다라는 사실 여러분들께 알려드립니다. 실제로, 아니, 불 아직 꺼주세요. 실제로 이거는 병원의 진료 기록입니다. 여기에 보면 칼에 찔린 상처, right shoulder, 그리고 굉장히 deep knife wound, 굉장히 깊게 칼에 의해서 상처를 입었다. 21차례의 바늘로 꿰맸다. 그리고 오른손, 아니, 왼손, left palm, 왼 손바닥은 굉장히 큰 상처를 입었다. 굉장히 공격적인 칼에 의한 상처였고 11바늘을 꿰매야 했다. 그리고 왼손에 검지죠. 왼손에 ring finger니까 네 번째 약지라고 해야 돼, 약지. 네, ring finger. Left ring finger가 또 굉장히 심하게 다쳤다. 그리고 right head, 그러니까 머리의 오른쪽과 귀도 심하게 다쳤다. 네. 그리고 뇌진탕으로 트라우마가 있었다. 총 바늘로 꿰맨 것만 32차례의 바늘을 꿰매야만 했다. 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자, 이 같은 사실과 관련해서 제보자의 아내분께서 정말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저희 오늘 기자회견을 한다고 조금 전에 음성으로 메시지를 보내주셨습니다. 특히 이 제보자의 아내분께서는 이번 일에 굉장히 여러 가지로 많은 도움을 주고 응원을 해준 원빈 배우에게도 굉장히 고맙다는 뜻을 내비치셨습니다.